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파티 음식에 잘 어울리는 배추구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베이컨, 마늘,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쪽파, 로즈마리 준비해주세요. 베이컨이랑 마늘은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스타트! 달궈진 후라이팬에 올리브유에 다진 마늘 볶아서 향을 내주세요. 그리고 소금, 후추 넣어주세요. 안 넣으면 살짝 싱겁습니다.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 마늘 향 최고. 배추 넣고 숟가락으로 소주 삼 스푼 넣어주세요. 계량 스푼은 이 스푼입니다. 유튜브 영상에선 잘려서 안 나오는데 로즈마리 넣고 센 불에 찌듯이 삼 분 기다려주세요. 뚜껑 열고 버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선 안 보여서 자막으로 넣었습니다. 다른 후라이팬 들고 와서 올리브유 넣고 베이컨 볶아주세요. 베이컨 볶을 때 조심하세요. 왜냐고요? 알고 싶지 않았는데 알게 됐어요. 꽤 아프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서 일단 저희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부 시작합니다. 스타트. 그릇에 소스 뿌려주세요. 저는 파인애플 드레싱을 좋아해서 뿌렸는데 여러분들은 취향에 맞게 넣어주세요. 소스 위에 배추, 다진 마늘, 베이컨 싹 다그리 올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그 이름 거시기 엄청 긴 치즈 갈아서 넣어줄게요. 치즈 주제에 이름이 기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플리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게다시도우를 이용한 초간단 다이어트용 연두부 요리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 시작할게요. 스타트! 재료는 일본 유자폰 소스, 다진파, 가스오부시, 연두부입니다. 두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용. 소스는 이거 유자폰 소스 강추입니다. 메모장에 적으세요. 청정원 유자폰 소스보다 일본 유자폰 소스가 더 맛있더라고요. 연두부에 유자폰 소스 이 스푼 넣어주세요. 뜬금없지만 저 연두부에 있는 하트 귀엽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알겠습니다. 여튼 다진파 넣고 마지막에 가스오부시 넣으면 끝입니다. 원조 아게다시도우는 튀기는 건데 저희는 다이어트 하니까 연두부를 사용해봤어요. 일 분도 안 걸리니까 한번 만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요리는 삼겹살 콩나물찜을 만들어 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스타트! 재료는 콩나물 이백오십 그램, 삼겹살 삼백 그램, 후추, 양파방에 부추, 직접 만든 소스 이렇게 있습니다. 만든 소스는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우선 찜기 안에 물 넣고 소주 넣어주세요. 그리고 콩나물 넣고 삼겹살, 후추, 소금 한 꼬집, 파. 이 순서대로 재료 다 넣고 뚜껑 닫아주세요. 콩나물과 고기가 익을 때까지는 절대 절대 뚜껑 열지 마세요. 그리고 삼겹살 대신 오리고기, 차돌박이 등등 원하시는 재료나 고기 넣어도 됩니다. 제가 이 요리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완전 강추!
사실 지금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또 먹고 싶어요. 군침 도네요, 갑자기.
여튼 고기랑 재료들이 익는 동안 양파부추 무침을 만들어줄게요. 시간이 없으니 양파부추 무침은 이 부에서 봐요. 찌아라란 다시 돌아왔습니다. 궁금했죠? 알려드릴게요. 양파 무침 스타트! 부추랑 양파 썰어둔 거 플러스 직접 만든 소스 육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파와 부추에 좋은 점이 있는데 양파는 독소를 빼주고 부추는 여자 갱년기에 좋습니다. 이제 뚜껑 열고 그릇에 모든 재료 담아주세요. 이쁜 그릇에 먹기 좋게 담아주고 아까 부추 양파 무침도 담아주세요. 이 요리는 한 끼 권장량이라 따로 밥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밥 먹으면 살쪄요. 그러니까 밥 엑스엑스. 안녕하세요. 이번 요리는 케일쌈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바로 스타트. 재료 영상이 날라가서 재료들 댓글에 적어둘게요. 뚜껑 덮고 익힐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밥에 간을 해줄 거예요. 먼저 참기름 넣어주세요. 그리고 깨소금, 후추, 소금 조금 넣어주세요. 밥에 간을 안 해주면 감칠맛이 안 나서 무조건 간 해줘야 해요. 어느 정도 익었으면 케일을 꺼내서 찬물에 한번 씻어주세요. 저는 빠르게 먹으려고 찬물에 씻겼어요. 여러분들은 굳이 찬물에 안 씻기고 식혀도 된답니다. 쌈장을 그릇 위에 덜어주고 케일에다가 밥 싸줘서 돌돌 말아주세요.
직접 만든 쌈장 레시피도 댓글에 적을 테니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케일 말고 양배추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케일 쌈 안에 쌈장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릇에 플레이팅 하듯이 했습니다. 취향껏 하고 싶으신 대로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 올리면 끝입니다. 람쥐.